골때녀 역대 최다골 순위 TOP18. 누가 가장 골을 많이 넣었을까? 오늘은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바로 골때리는그녀들 파일럿부터 현재까지 역대 최다 골을 넣은 선수는 누구인지 알아볼 거예요. 올스타전, 평가전의 골도 포함합니다. 딱 정식 시즌만 볼 수도 있지만 오늘 순위는 모든 게임 전부를 다 볼 거예요. 우리에게 기쁨과 희열을 맛보게 해줬던 골때녀의 모든 골들 다 넣어야죠. 승부차기 골은 제외하고요. 모두 다 합해보니 지금까지 총 67경기에 190골이 터졌네요. 경기당 2.84골이에요. 일단 현재까지 두 골씩 넣어서 순위에 들지 못한 선수들은 송은영, 한혜진, 차수민, 에바, 엘로디, 박승희, 김혜선, 이은영, 노윤주, 주명, 키썸, 김가영, 서기가 있어요. 이 중에서 앞으로 골 경쟁에 올라올 만한 선수로는 노윤주, 키썸, 김가영, 서기 등이 있어 보이네요. 그럼 바로 개인별 역대 최다골 순위 TOP18 들어가 볼까요? TOP18 3골. 총 6명의 선수가 3골을 넣었어요. 김민경, 구자을, 한채아, 아이린, 김보경, 홍수아까지 수비수들이 많이 보이네요. 팀의 에이스를 담당하고 있는 김보경은 앞으로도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 핫하게 치고 올라온 불나방의 행운의 여신 홍수아도 보이네요. 두 게임에 3골을 몰아넣었죠. 아니, 아이린은 골키퍼인데 3골이라고. TOP14, 4골. 4골을 넣은 선수는 3명이에요. 조아나, 명서현, 서동주. 불나방의 조아나와 서동주가 알게 모르게 불나방의 골들을 많이 넣었네요. 특히 서동주는 시즌1 득점왕을 차지했죠. 명서현이 시즌1 득점왕이라고 나오는 영상들이 있는데 명서현은 시즌1 3골에 파일럿에서 한 골을 넣어 총 4골이죠. 시즌1 득점왕은 서동주가 맞네요. 탑10 5골. 총 5골씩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는 딱 4명 있어요. 황소윤, 이혜정, 김진경, 윤태진. 여기는 약간 의외의 선수들이네요. 황소윤은 송소희가 워낙 많이 넣어서 그렇게 많이 안 넣은 줄 알았는데 5골. 이혜정도 헤딩골만 기억나서 골수는 별로 안 될 줄 알았는데 5골. 김진경도 수비하느라 바쁜 줄 알았는데 5골. 윤태진도 하도 골 넣거나 이기기가 힘들어서 골수도 그렇게 많지 않은 줄 알았는데 5골이나 넣었네요. 최근 10월 12일에 불나방전에서 2골을 넣은 것이 컸어요. 통합 올스타전 경기에서 한 골 넣은 것도 들어가서 5골이네요. 탑9 6골. 6골을 넣은 선수는 딱 한 명이에요. 바로 국대 패밀리의 리더 전미라 선수. 파일럿 경기 구척장신과의 경기에서 3골을 몰아넣었었죠.
그리고 한참 동안 침묵하다가 시즌2 슈퍼리그 조별리그 월드클래스 구척장신 경기에서 한 골씩, 액셔니스타와의 슈퍼리그 결승전 경기에서 한 골을 뽑아내어 시즌2 우승에 많은 기여를 했죠. Top8 7골. 7골 8위의 선수는 2명이 있어요. 그중 한 명은 정혜인. 시즌2 1월 5일 원더우먼과의 경기에서 해트트릭까지 했어요. 골때녀에서 미들라이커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죠. 또 한 명의 선수는 바로 그 선수 이정은이에요. 우리에게는 경기할 때의 그 임팩트가 워낙 커서 골수도 엄청 많은 것 같이 느껴지는데 사실 많은 경기를 뛰지 않았죠. 파일럿이나 시즌1부터 뛰었더라면 1위하고도 남을 실력이에요. 딱 4경기에서 7골. 가뿐하게 우승해버리고 우리 곁을 떠났죠. 흑흑. 슬퍼요. 이제 경석이도 있고 불나방도 부활했으니 다시 돌아와 꺼져가는 국대 패밀리를 살려주길 바랄 뿐이에요. Top6 8골. 공동 6위를 한 8골의 주인공도 2명이에요. 바로 발라드림의 경서와 액셔니스타의 최여진. 경기수, 경기당 골로 치면 경서가 훨씬 앞서죠. 그리고 최여진의 골은 시즌1 올스타전 때 골이 3골이 있네요. 최여진도 상당히 아까운 선수였어요. 축구는 골이 다가 아니죠. 골을 만들기까지의 과정도 중요하고 전체적인 조율도 중요하죠. 지금 정혜인이 이끄는 액셔니스타가 엄청 강한데 최여진까지 있다면 난공불락의 팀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아쉽네요. 경서도 게임만 많이 잡힌다면 금방 상위 순위로 튀어 올라갈 수 있는 저력을 가지고 있죠. 본인의 실력도 출중하지만 발라드림에는 골때녀 역대급 패스 마스터 서기가 있잖아요. Top5 9골. 와, 9골이나 넣은 선수는 누굴까요? 바로 구척장신의 골게터 이현이 선수. 사실 이현이는 파일럿부터 함께 봐왔지만 처음에는 완전 개발이었죠. 개발의 휘청이는 전봇대로 표현들 했었어요. 그런데 시즌2에 들어와서 정말 무섭게 바뀌었죠. 아니 어떻게 얼마나 연습했으면 갑자기 골때녀 최고의 골게터가 될 수 있죠. 특히 시즌2 3경기 연속으로 2득점씩을 해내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죠. 구척장신이 최근 멤버 이탈도 있고 살짝 경기력이 떨어진 것 아닌가 하는 우려들을 많이 하시는데 새로 들어온 허경희와 함께 다시 일어나리라고 봐요. Top3 10골. 드디어 통산 10골이네요. 10골의 고지에 올라있는 선수는 2명. 골때녀의 스피드 공격수를 대변하는 2명이에요. 바로 개벤저스의 에이스 오나미, 월드클래스의 에이스 사오리. 2명 다 진짜 중요한 경기에서 골을 넣어주는 골게터의 역할을 톡톡히 해주고 있죠. 시즌2까지 오나미가 한 골 앞서 있었지만 시즌3에 와서 현재까지 오나미 한 골, 사오리 2골로 사오리가 동점을 만들어버렸어요.
과연 3, 4위 경쟁에서 치고 올라가 1, 2위를 넘볼 선수는 누가 될까요? 탑2, 11골. 한 골 차이로 3, 4위를 따돌리고 있는 골때녀 역대 통산골 넘버2는 누구일까요? 네, 바로 불나방의 박선영 선수예요. 시즌2에서 쓰라린 강등을 겪으며 시즌3 챌린지리그로 떨어졌는데요. 최근 경기들에서 다시 부활의 신호탄을 쏘고 있죠. 최근 보여준 불나방의 실력으로는 슈퍼리그 결승전에 올라가도 될 만큼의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고 있어요. 골때녀의 산증인 골때녀의 레전드, 골때녀의 주인공 박선영, 과연 한 골차 2위를 계속 지켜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다음 나올 1위를 넘어설까요? 그럼 1위가 누구인지, 과연 몇 골을 넣었는지 함께 들어가 볼까요? 탑1, 15골. 네, 바로 그 선수네요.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그 선수. 바로 송소희예요. 이정은과 같이 더 보지 못하는 선수가 되어서 정말 아쉬운 선수죠. 하지만 인터뷰 때도 그랬듯이 잠깐 나갔다 오는 걸로 해석할 수도 있잖아요. 언젠간 다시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할래요. 송소희 선수도 총 9경기만 뛰었어요. 그중 15골, 경기당 1.67골, 4경기에서 7골을 넣은 이정은은 경기당 1.75골이네요. 그리고 송소희 선수의 골 중 4골은 신생팀 평가전 골, 3골은 올스타전 골이라 순수리그 골은 8골이에요. 하지만 오늘 통산골 순위는 모든 골을 다 합친 것. 그래서 송소희가 1등이 되었네요. 지금까지 파일럿부터 현재까지 모든 필드 골들을 합산한 골때녀 통산골 순위를 알아보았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좋아요와 좋은 댓글들을 많이 써주신다면 이런 종류의 데이터 기반 순위 영상을 자주 준비해볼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더 재미있는 골때녀 컨텐츠가 계속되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